얘가 고기가 버글버글 했는데 그 기름 내려오고부터 완전히 수도.
25m를 띄웠어요. 그리고 25m를 띄우고 공사를 하고 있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포커스IN 조경근입니다. 친환경 신도시로 건설 중인 에코델타시티. 그런데 부지 조성 현장 곳곳과 지하수까지 오염된 것이 드러나면서 오염 정화 작업이 과연 제대로 진행 중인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송광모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2년 전에 부산MBC가 에코델타시티 오염 현장을 보도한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꽤 지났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이 에코델타시티 사업은 1, 2, 3단계, 즉 세 구역으로 나뉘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문제가 불거진 건 3단계 공사구역입니다. 2년 전 부산 MBC의 오염 실태 보도 이후에 정밀조사가 진행됐는데 그 결과가 최근 국정감사에서 확인됐습니다.
부산 강서구 일대 에코델타시티 부지조성 공사 현장입니다. 강서구 하단부 명지동과 김해공항 사이 11.7제곱킬로미터, 여의도 면적의 4배인 350만여 평에 이르는 초대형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사업비는 6조 6천억 원. 시행사인 한국수자원공사가 천문학적인 개발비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개발 컨셉은 에코델타시티라는 명칭답게 친환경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도로와 인도 포장 방식입니다. 자연 상태와 비슷하게 빗물 투과율을 높인 이른바 저영향 개발입니다. 일반적으로 도심 아스팔트는 빗물이 땅으로 스며들지 않고 하수관로로 빠져나가거나 집중호우가 내릴 땐 하수관로가 막혀 침수 피해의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에코델타시티는 빗물을 땅속으로 잘 스며들게 해 수자원 확보는 물론 재해 예방까지 가능하도록 설계됐습니다.
예전에는 비가 오면은 그게 일종의 저희는 자원이에요. 그게 수자원. 그런데 도시에 불투수층이 많다 보니까 이걸 전부 다 하천으로 유출을 시켜버리죠. 그게 이제 나중에 필요할 때는 지하수를 빼서 쓸 수도 있기 때문에.
네네.
하지만 문제는 이 지역 토양 곳곳이 오랜 기간 오염이 축적돼 있다는 겁니다. 2년여 전인 2020년 1월 취재진이 촬영한 에코델타시티 3단계 개발구역의 모습입니다. 이 당시만 해도 아직 공사가 시작되지 않은 때입니다. 공원과 주택이 들어설 자리에는 비닐하우스 뼈대와 폐비닐이 버려져 있고 녹슨 기계들도 방치돼 있습니다. 바닥에 나뒹구는 난방용 기름통, 경유와 각종 기름이 뒤섞여 흘러내립니다. 비닐로 덮여진 땅을 30cm가량 파봤더니 기름 덩어리가 속속 드러납니다. 인근 평강천과 낙동강으로 흘러드는 하천 역시 기름 범벅입니다. 과거 비닐하우스 재배단지에서 쓰던 난방용 기름과 폐기물 수거업체, 금속 공장들에서 나온 폐자재들이 뒤엉킨 게 오염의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이 한 몇 개월 되었어요, 지금. 얘가 고기가 버글버글 했는데 그 기름 내려오고부터 완전히 수도.
보도 이후 한국수자원공사와 부산시, 부산도시공사는 전문가, 환경단체와 함께 토양오염 재조사에 나섰는데 85개 필지에서 토양오염 우려 기준치를 넘었습니다. 공원이 들어설 장소에는 TPH, 즉 유류 오염도가 기준치의 677배를 넘었고 기준치를 넘는 각종 중금속과 발암물질이 사업지 전체에 걸쳐 측정됐습니다. 상황이 심각하자 관할 지자체는 행정 절차에 따라 2년 전인 2020년 11월 수자원공사의 토양오염 정밀조사를 명령했습니다. 그 결과가 올해 2월에서야 나왔는데 78개 필지, 290개 조사 지역에서 앞선 조사 때와 마찬가지로 TPH와 크실렌, 수은과 납, 불소, 유가크롬 등 독성 물질들이 기준치를 넘었습니다. 특히 최대 깊이 3.5m까지 땅속 깊숙이 기름이 침투해 있고 이로 인해 지하수 8곳도 오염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염 장소를 지도로 살펴보면 전체 공사 지역에 걸쳐 산재해 있는 걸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염 면적을 모두 합치면 2만 7천 제곱미터, 8천 평에 이릅니다. 정화해야 할 토양 부피도 13,000 세제곱미터입니다. 향후 공동주택과 단독주택, 공원, 편의시설, 물류, 산업, R&D 시설이 들어설 자리마다 오염된 토양이 산재해 있는 셈입니다.
이런 사실이 공개되자 최근 국정감사에서 수자원공사는 오염지역에 대한 정화 작업을 벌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이 사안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290개 지역에서 발생된 여러 오염 사안을 인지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전량 복원 조치하는 걸로 정리를 했습니다.
네, 3단계 구역이잖아요. 이게 우리가 친환경 수변도시를 내세우고 있는데 만약에 이 오염 사실을 이렇게 짚어내지 않았으면 독성 물질이 그대로 땅속에 묻힐 뻔했어요.
네, 맞습니다. 이 8,000평 면적이 만약에 한 곳에 집중돼 있었다면 발견하기도 쉬웠을 거고 또 감추기도 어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 발견된 오염된 토양들은 사업부지 전체에 걸쳐서 산재해 있었습니다.
그리고요, 이게 조사 결과가 나온 게 2년 만에 나왔는데, 그리고 이제 2년 만에 나온 게 지난 2월이고, 그리고 9개월이 지났는데 지금 정화 작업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결론적으로 아직 정화를 마치진 못했습니다. 이 오염된 땅과 하천은 계속 방치되어 있는데 최근 저희가 이 지역을 찾아가 봤더니 2년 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최근 다시 찾은 에코델타시티 3단계 사업장입니다. 기존 도로도 사라졌고 외부인 출입도 막아놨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니 풀들이 사람 키만큼 자라 있습니다. 비닐하우스와 문제의 기름통들은 철거됐지만 각종 폐자재들은 여전히 한쪽에 쌓여 있습니다. 풀숲으로 들어가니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농기구들과 폐보루가 방치돼 있습니다. 또 다른 장소로 가봤습니다. 비닐하우스가 있던 토양 바로 위에는 차량과 중장비가 드나들 수 있도록 넓게 자갈을 깔아놨습니다. 자갈밭 바로 옆은 공장과 공원이 들어설 땅인데 정밀조사에서 오염지역으로 확인된 곳입니다. 아직 정화 작업은 이뤄지지 않았는데 토양은 질퍽질퍽하고 고인물 위로는 기름띠가 선명합니다.
지금 여기가 돌 안 깔리고 한 데나 이제 그런 데는 이제 정화가 11월 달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그럼 정화를 하고 난 다음에 공사하는.
맞습니다. 계획이십니까?
조금 더 내려가 봤습니다. 이곳은 아파트와 단독주택, 병원, 공원, 그리고 물류시설이 들어설 땅입니다. 이미 5m 이상 높이로 흙더미를 쌓고 본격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불과 2년 전 평지였을 때는 넓은 부지가 한눈에 보였지만 지금은 흙더미에 가로막혀 공사장 내부 모습을 확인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현재 이 지역에서는 흙쌓기, 즉 성토 작업부터 먼저 진행되고 있는데 제하성토, 압성토로 불리는 공법입니다. 현장이 연약 지반이다 보니 위로 흙을 쌓아 압력으로 땅을 가라앉히면서 지반을 다지는 방식입니다. 공사장 곳곳에는 양수기가 설치돼 끊임없이 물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연약 지반이 머금고 있던 수분이 쌓인 토사의 압력으로 배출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제하성토라고 하는데 이제 제하성토를 건 부분만 침하가 돼가지고 내려가는 거지, 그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지고 그쪽 오염된 부분으로부터 굉장히 이격돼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곳 역시 토양오염 정화 작업은 아직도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5m 넘는 높이로 흙을 쌓아 땅을 다지는 작업이 먼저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사 중인 작업 현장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덤프트럭이 쉴 새 없이 흙을 나르고 중장비들로 땅을 다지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옅은 황토색 토사는 이미 넓은 범위에 뿌려져 단단한 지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과거의 모습과 비교해보면 아예 다른 장소로 변해버렸습니다. 압성토 작업이 진행 중인 지역에만 해도 오염된 지점으로 지목된 곳은 20여 군데에 이릅니다. 공사 관계자들은 오염된 장소는 제외하고 성토 작업을 진행하는 중이라고 설명합니다.
지금 보면은 중간중간 비어 있는 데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오염 조사를 해가지고 이제 환경단체에서 이제 여기는 오염됐으니까 건들지 마라.
네. 음,
이라는 거기에서 25m를 띄었어요.
음,
그리고 25m를 띄우고 그 부분을 제외를 하고 지금 공사를 하고.
네.
실제로 그런지 확인해봤습니다. 최고 수준의 정화가 필요한 주거용지는 1m 높이가량의 자갈로 뒤덮여 있습니다. 기름은 기준치의 40배, 중금속 물질인 아연도 기준치의 10배를 넘었고 지하수 두 곳도 오염됐다고 지목된 장소입니다. 하지만 오염지 반경 25m는 건들지 않았다는 말과 달리 맞닿아 있는 바로 옆까지 성토가 진행됐습니다. 위성사진을 살펴봐도 2020년 6월 성토를 위한 흙더미가 서서히 쌓이기 시작하더니 토양오염 정밀조사가 시작된 시점에는 오염지 코앞까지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도로가 들어설 자리도 유류 오염이 기준치 이상 발견됐지만 원래의 토양이 무엇인지 오염 지역인지조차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주택이 들어설 또 다른 부지로 가봤습니다. 오염지 전체는 넓게 보존돼 있습니다. 이곳 역시 기준치의 20배 가까운 유류 오염이 발견된 지점입니다. 하지만 과거 위성지도와 정밀조사 보고서 내용을 대조해보니 오염 지점은 성토를 위한 자갈로 거의 덮여있고 멀쩡한 부분만 넓게 보존돼 있습니다. 오염 정화를 마무리하지 않고 먼저 공사를 진행하다 보니 벌어진 일입니다.
오염구역을 공사 전에 발견했을 때는 다른 공사를 못하고 정화 후에 공사하도록 돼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이미 공사를 진행 중에 발견됐는데 공사를 못하게 하는 것도 그것도 낭비다.
네네.
그게 이제 정도나 이런 것에 따라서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안 미칠 수도 있거든요, 사실. 순서가 맞죠. 토목 시공하는 거에 제일 참 무서운 점이 뭐냐면요. 덮어버리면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토양 정화를 하지 않았는데 흙을 쌓는 성토 작업부터 한다. 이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일단 수자원공사와 시공사 말대로 이 토양오염 지역을 보존하고 있다는 말은 어느 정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보신 것처럼 장기간 오염지가 방치돼 있던 상태에서 이 맞닿은 곳 바로 앞까지 성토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실제 정화를 할 때 또 다른 문제가 불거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부산 시민공원 내 국제아트센터 건립부지입니다. 3만 제곱미터 땅에 2,000석 규모의 클래식 전용 콘서트홀이 들어섭니다. 그런데 지난해 4월 착공 석 달 만에 공사가 전면 중단됐습니다. 착공 전 토양오염 정밀조사 결과 유류 오염 범위가 4,000세제곱미터로 추정됐지만 실제 땅을 파보니 2배 가까운 오염토가 확인된 겁니다.
딱 조사한 데까지만 파고 오염토가 더 있는데 안 그러면 수 없으니까 계속 파다가 좀 더 나오니까 이렇게 더 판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결국 완공 시점은 계획보다 1년 이상 늦춰졌습니다. 에코델타시티 3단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랜 기간 방치된 오염지역 바로 옆에 성토 작업을 해놓은 상태이다 보니 실제 정화를 할 때 조사 결과보다 더 광범위한 오염 상태가 발견될 경우 성토 작업은 원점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미 쌓아놓은 흙더미를 파내 그 아래 오염지를 정화하고 다시 성토를 해야 하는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이 지역은 그 생애 오염 면적 대비해서 오염량이 좀 많기 때문에 사실 오염 심도가 좀 깊은 지역인데 정화 지역을 이렇게 조성해놨다는 거는 나중에 정화 작업을 하는데 어려움이 생기지 않나 이렇게 사석을 깔아두면.
시행사인 한국수자원공사는 이번 달 정화업체를 선정한 뒤 앞으로 2년 안에 모든 정화 작업을 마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앞으로 제대로 정화가 진행되는지 잘 지켜봐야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까지 본 거는 에코델타시티 조성지 중에서 3단계 구역을 봤는데, 그러면 이미 일찍 시작한 1, 2단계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현재는 1, 2단계 구역에서는 큰 문제는 발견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과거 환경영향평가 기록을 보면 의심되는 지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에코델타시티 1단계 구역, 그리고 그 위쪽엔 2단계 구역입니다. 세 개 구역으로 나뉘어 부지 조성 사업이 진행 중인 에코델타시티는 이미 서남쪽 1단계 지역과 서북쪽 2단계 지역은 기반 공사가 거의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1단계 지역에는 이미 54세대가 입주한 스마트 빌리지가 조성돼 있습니다. 문제는 1, 2단계 구역 역시 과거 비닐하우스와 금속공장 등이 꽤 있었던 곳입니다. 에코델타시티 착공 전인 2013년 위성 사진입니다. 현재 문제가 되는 3단계 지역에 넓게 분포된 비닐하우스와 공장들이 확인됩니다. 서쪽 1, 2단계 지역 역시 곳곳에 비닐하우스가 설치돼 있고 특히 평강천과 맥도강이 합쳐지는 지점을 중심으로 금속 공장들이 밀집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실은 2013년 말 완료된 환경영향평가에서도 확인됩니다. 당시 시료 채취 지점 22곳 중 논과 밭, 주유소 등 4곳에서 인체의 치명적 중금속인 육가크롬이 기준치의 70%를 넘었습니다. 관련법은 토양오염 우려 기준을 초과하거나 기준치의 40에서 70%의 농도가 측정되면 오염 면적과 농도를 정확히 확인하는 정밀조사를 실시하도록 돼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반드시 거쳤어야 할 정밀조사는 아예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거는 정밀 조사를 반드시 해야 한다는 조항인 거예요? 아니면 할 수 있다는 조항인 건지.
평가 지침에 따라서 할 때 여기에 해당이 되면 정밀 조사를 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이미 1단계는 100%, 2단계는 80% 정도 공정이 끝난 상태로 오래전 기존 건축물들은 철거됐고 땅을 파고 성토 작업까지 마쳤습니다. 지금은 인도와 도로가 깔려있고 다져진 토양 위에 건물을 세우는 일만 남았습니다. 결국 부실한 환경영향평가로 인해 땅이 얼마나 오염됐는지 확인조차 없이 오염물은 그대로 토사에 묻혀 더 이상 확인할 길이 사라진 겁니다. 이 같은 문제는 지난 국정감사에서도 지적됐습니다.
제도를 통해서 규제 완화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밀조사를 해야 되는 것도 안 해서 문제지만 환경부가 이 환경평가서를 받아보고 이것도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 제대로 살펴보지도 않았어요.
환경 영향을 줄이는 어떤 방안들을 찾는 부분들이 있는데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좀 종합 검토해서 별도로 보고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 그대로 오염 사실 여부가 땅속에 묻힌 거잖아요. 에코델타시티라고 하는데 이리 되면은 에코라는 말이 상당히 무색해지는 거죠. 현재 3단계 공사가 20% 진행되었다고 들었습니다. 남은 지역이라도 정화 작업이 확실히 이루어져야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일단 수자원공사는 현재 문제가 된 3단계 구역의 해당 오염 지역들을 이 주거지나 공원에 적용되는 최고 수준의 기준을 적용해서 정화 작업을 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역시 저희들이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네, 송 기자 수고 많으셨어요. 네.